아 맞다, 이거 안 끄고 있었네. 아, 소리 좀 시끄럽겠다. 마이크에 들어왔네요. 티엠디. 뭐 갑시다. 막 썩은, 썩은 물은 없으니까. 썩은 물이면 뭐 이 랭크에 있, 있을 리가 없긴 하지. 어. 가볼게요. 배드햄 좋지 않아요, 맵이. 일단 해봅시다. 배드햄. 나쁜 햄 유치원. 억. <laughs> 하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하고 집착자네. 약간 일 단계일 때는 신장 소리가 육 미터였나? 직구가? 어. <laughs> Hi hello. 안 돼요! 스킨 되게 화려하다 근데 그 와중에. 어, 되게 스킨 예쁘다 너. 애들 스킨 다 화려. <laughs> 방금 근데 하늘에서 툭 떨어진 거 진짜 개웃기네. 안 돼! 그만둬! 박. 돌리고 있었는데 이거. 잠깐만. 아, 없네. 박살. 그냥 쫓을걸. 괜히 있을 것 같아서. 뭐 한 대 쳐놨으니까 뭐 나쁘진 않아요. 다시 이거 돌리고 있으려나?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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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Hi hello I'm fine. 자리 낙하시는가 얘가? 애들이 워낙 많아져가지고 쭉 좀 빨아주고요. 아, 왜 또 저거 뛰고 있네. 아, 뭐야, 여기 여기 이렇게 숨어있어. 누가? 누가 이렇게 숨어있어. 그런다고 안 보일 리가 없잖아. 짝집에서 돌리고 있던 애가 있었네요. 우리 숨어있었나 보다 근처에. 걸고 저거 돌리고 있다. 이건 아마 짝집에, 짝집에 있던 애 살리겠죠? 뛰었다. 많이 빨아두고. 박살. 쫓아가 줍시다. 아, 왜 이쪽이네. 아, 나. 화면 전환 오지게 했는데. 좀 고인 것 같은데, 살짝. 아닌가? 내가 뉴비인 건가? 아직 오백 시간밖에 안 했으니. 진짜. 아, 진짜 그만 내려! 삼 단계 찍을 뻔했네, 씨. 이 그만 쫓고, 이거. 아오. 뭐야. 뛰는 적이 있네요, 여기. <laughs> 아, 진짜. 야, 임마. 널 죽여야겠다, 이번엔. 삼 단계, 삼 단계. 삼 단계! 어딜 감히 날 농락하려 해. <laughs> 아이씨. 걸고, 대략 위치 확인하고, 저쪽에서 켰네요. 그럼 이쪽에 있지 않았을까? 박살. 아, 내려갔네요, 여기 뭐 밑으로. 아, 밑으로 내려갔나 보다, 이거. 살렸고요. 막으러 갑시다. 뛰었네요, 저쪽으로. 한 명은 왼쪽으로 뛰었고, 저기 있다. 집착자가 있으면 이게 칼찌가 있을 확률도 적잖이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걸었던 애 말고 새로운 애, 아이씨! 이게 안 닿냐. <laughs> 쫓는 편입니다. 아무튼. 아무튼 그렇다고요. <laughs> 티엠아이. 아, 나 그게 안 닿냐. 아, 이거 조졌는데, 이 판? 이건 진짜 조졌는데. 한 대요.
막아주고요. 두 대요. 토템 앞에 누웠네. 이 해골이 곧 너, 너가 될 거야. <laughs> 걸고요. 저쪽 건, 아, 이거 셋이서 하나씩 키고 있으니까 이거 한 명을 막아도 두 명을 못 막겠는데? 저걸 막아야겠다. 이건 별로 안 들어갔으니까. 뭐야? 일부러 맞은 건가? 뭐야? 뭐해? 얘 뭐해? 자리나 카시르도 안녕? 안 돼. 한 번에 두 개를 방해했네. 심지어 저거 살리러 가느라 세 명. 빨리 걸고 유치원 안에 거 막으러 갈게요. 걸고 힐러하고 있고 힐했고 한 명은 방금 지나갔냐? 못 봤다 나. 닫혀있다 아직. 쫓으면 돼 이거. 데다도 있을 거거든요? 없네? 얘가 아니라 다른 애였나? 아니 이 판에 없었나? 아 헷갈리네 자꾸. <laughs> 오늘 여러 판 하니까. 지하실 거 켰고 걸고 하나씩 돌리고 있네요. 아 이거 안에 거 켜질 것 같은데 나 가면은. 뛰었다. 박살. 박살. 이거 한 번씩 자리나 카시라는 건 한 번씩밖에 못 걸어가지고 한 번도 못 걸어. 팽민이 한 번도 못 걸었네. 그래도 일단 나름 뭉쳤거든요 지금. 어, 지금 나름 뭉쳤어. 저 안쪽만 막으면 돼. 심지어 저 이 층 거는 한 명밖에 못 돌리고 한 번에 지금 뛰었고. 어, 찾았다.
얘가 두 번 걸었나? 한 대 쳐주고 이거 괜히 잡겠다고 이거 가다가는 다 잃습니다. 이거 신중하게 해야 돼요. 한 번 본 발전기도 다시 보자. 그게 중요합니다. 그게. 저 반대쪽으로 뛰었는데 한 명? 한 명 더 있는데 이거. 이쪽 이쪽 막아줘야 돼. 방심하면 안 돼. 박살. 카시를 한번 잡아줘야겠는데 근데 이거. 어디로 뛴 거야? 위에도 걸려있고. 중앙 거 다시 막아주러 갈게요. 힐했고 애들 슬슬 올 거예요. 삼 단계를 좀 먹어줬어야 했는데 슬슬 하나도 안 빨았네. 이거 미리 부숴줘야 돼. 미래를 위해서 이거 미리 부숴야 돼. 슬슬 이거 집안 거 키러 올 거거든요. 왔다 왔다 왔다. 이거 봐 이거 봐. 좀 빨아주고 이거 돌아가야 돼. 박살. 중앙 거 자리, 이거 자리나가 키고 있었거든요. 어디 숨었냐? 저기다. 최대한 빨고. 많이 빨았어요 그래도. 여기도 한번 확인해줘야 돼. 이거 봐 이거 봐. 키고 있었잖아 이것도. 오케이, 이렇게 삼 단계를 모아서 한번 찌르면 돼 이제. 식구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최대한. 이쪽으로 뛰었구나. 그냥 켜지게 놔둬야겠는데 이거 이 정도면. 아, 이거 너무 나왔나? 아, 저기 한 명 더 있다. 아, 샹! 아, 환자가 있냐. 조졌다 이거. 게임 조졌다. 여기 한 명 더 있었거든요?
아, 얘도 놓쳤네. 여기 있나? 아, 게임 좆됐네요 이거. 아주 조졌습니다. 크게 조졌어요. 어, 여기 있네. 뭐야. 막아주고요. 찍힌단다 친구야 이거. 삼, 아, 이거 무슨, 뭐지? 한 방인 거 들켜가지고 이것 때문에. 아, 얘가 세 번째인가 두, 두 번째면 이거 일 킬도 못할 수도 있겠는데? 마지막이네요 그나마. 열고 있겠다 저거. 아, 아쉬워라. 왜, 왜 아무도 안 열었냐? 셋이나 있는데 왜 열고 있다. 열다가 쬐네. 사람을 한 명도 잡을 수 있으려나? 아, 이거 놓쳤다 또. 아, 발자국이 너무 빨리 끊겨. 약간 영 킬이라니. 슬슬 열고 있겠다 지금. 아, 이거 조졌다. 왜 안 왔네? 찾았다! 근처에 숨어있을 것 같더라. 구찌 이 킬 했네요 그래도. 다음 이 틈에 열겠죠 저쪽 걸. 얘가 마지막일 거예요 아마. 걸고 끝. 한 방만 찾고 있구나. 여는 게 아니라 이쪽에 있었거든요. 이거 하나 먹어주고. 이쪽에 있으려나? 나머지 두 명은 한 명씩 딱 모아섰네. 열었네 저쪽을. 오케이. 이러면 이 킬이네요.
아, 이거 총구면은 이거 한번 잡을 수도 있는데, 이거 잘하면. 아, 여기 다 있네. 쭉 나가시고요. 오케이, 이 킬. 제제. 이 킬이 어디? 오, rank up, 오케이. Rank up 했으면 됐지. 와, 뭐야? 어? 이랭, 삼랭, 사랭, 사랭? 좀 에반데? 아니, 나 십육랭이라고. 아니, 미쳤나봐, 게임이. 아, 진짜.